할렐루야. 아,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은혜를 베풀어준 주님을 기억하며 새벽제단을 세우신 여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아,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봉독한 후에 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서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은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에 복음의 말씀이 담겨 있음을 우리의 심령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질고를 당하신 이유가 나인 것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새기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우리의 생명을 드려 사랑하는 놀라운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깨달으며 그분의 수난이 나의 죄로 인함인 것을 경험하는 순간으로부터 그 대속의 사역이 얼마나 깊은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복음의 말씀과 예언의 말씀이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어야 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지만 결국 복음은 그 선포되어지는 믿음을 그것을 믿음으로 받을 때, 받을 때. 그래서 그 믿음을 받는다는 것이 예수님이 나의 죄를 감당한 분인 것을 인정하고 그 주님을 고백할 때 그 복음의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는 말을 하신 것을 볼 때 예수님이 보여주신 복음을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그저 그것을 미련한 것이라 거리끼는 것으로 하기 때문에 그의 삶에 어떠한 영적 영향력을 끼치지 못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서 나타났느냐 하면서 여호와의 팔, 즉 구원의 팔이 누구에게서 나타나는지를 이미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구원의 팔이 나타날 인물은 이 절부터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의 얼굴에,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사람들이 기대하는 구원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외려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은, 그러니까 장군처럼 막 그런 우락부락하고 뭐 이것들을 어떻게 무너뜨릴 만한 그런 권세를 가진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할 모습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자라며 강해지고 지혜가 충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고 증언하는데요. 그 말씀에서도 예수는 어, 그 오십이 절의 말씀이 예수는 그 키와 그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묘사되어 있는 게 분명하죠. 그런데 나중에 결국은 예수님을 멸시하고 모욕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되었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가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을 가르쳐 줍니다. 아, 우리는 예쁜 것, 좋은 것, 새 것을 좋아하는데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그런 방향성을 주고 있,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로 성장하셨고 이 결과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음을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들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그 사랑을 받을 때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누리게 됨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받아 성장하셨고 그 결과로 하나님과 사랑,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셨다는 것. 우리 역시도 주님의 지혜와 은혜를 받으며 살고 성숙하게 된다면 결국 하나님과 사람에게 동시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사랑을 받으며 살게 됨을 성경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말씀과 지혜를 분명히 사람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우선순위가 그 하늘의 지혜에 있음을, 하나님 뜻에 맞추어져 있음을 어, 삶으로 보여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의 생각과 전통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힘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말을 어, 따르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정치적 권력자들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높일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고 만왕의 왕이 되게 하시고 우리들의 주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잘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분의 귀중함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고, 염려하라고 어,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주님께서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사람을 배척하라는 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음이 거룩, 거룩한 것이니까 나누어 주지 말라는 말씀입니까? 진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믿음 없는 사람에게는 주지 말라는 말씀이십니까? 예수님의 삶을 보면 거룩한 것을 분명하게 개들에게 주시고 진주 같은 은혜를 돼지 같은 미련한 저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함께 행동하신 게 일관성이 없으신 건가요? 아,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바로 오늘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아주 명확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분명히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질고도 지고 슬픔을 당하시는데 우리는 그가 하나님의 벌을 받았다고 맞았다고 결론 짓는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앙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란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개들과 돼지에게 거룩한 것과 진주를 주는 것은 무의미하고 또 그것을 주어도 소홀히 하고 감사치 않고 외려 반대로 주는 그 주님을 업신여기고 평가할 수 있는 우리인지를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것과 진주 같은 주님의 생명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이를 위하여 십자가를 받아들인 것이 주님의 순종입니다. 주님을 죽인 자들은 주님을 미워하고 모함하고 죄인을 만들어서 그를 죽음으로 이끌었던 사람들을 위해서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십자가 위에서 용서를 하나님께 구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행동을 모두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셔서 예루살렘에 자진해서 들어가셨던 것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십자가를 지면서 찔린 것, 상한 것, 그 모두가 우리의 허물과 죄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감당시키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죠. 좌편으로 누워서 삼백구십 일을 있게 하시고 우편으로는 유다 족속을 위해서 사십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 생각해 보세요. 죄는 이스라엘이 감당하고 유다가 졌는데 에스겔이 그 죄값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죄는 사람들이 지었는데 십자가는 예수님이 감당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고 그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그 본문의 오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그 우리의 허물과 죄악에 있어 징계를 감당하신 주님, 그가 십자가를 지고 찔림을 당해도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님의 은혜는 우리의 그런 모습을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좀 더 주님 앞에 거룩한 모습이 되기를 바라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사람, 그 예수님을 쓰셔서 그 죄에 대한 영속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그 주님은 그것을 순종하여 감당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어, 릭 워렌 목사님께서 십자가의 구속을 이제 현대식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빚진 사람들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신용불량자라고 그러죠, 우리는. 어, 사회 구조가 잘못됐던 빚을 내어서 쓰고 갚을 수 없었던 사람들이 생기면 스스로 그 빚을 감당하기 전까지는 그 빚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용불량자가 되면 사회생활을 하기가 어렵죠. 법적으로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튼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자신이 진 빚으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하지만 빚만 갚으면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정상적인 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죄가 바로 이 빚과 같다는 거예요. 부채와 같다라는 거예요. 내가 갚을 수 없는 부채를 누군가, 누군가 갚아주면 그 부채에서 자유를 얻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죄값을 갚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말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거 정점으로부터 지은 죄를 갚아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태어나서 하나님을 만나고 만난 이후에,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가 질 죄까지 다 청산해 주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값, 그 부채를 갚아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정말로 백지수표를 주신 것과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죄를 지어도 다시 주님께 회개하고 돌이키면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 그리고 그 회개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더 이상 기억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삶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하기 때문에 새로운 삶을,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됨을, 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새롭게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는요, 지금도 내일도 죄를 질 수 있는 사람이고 거룩한 것도 모르고 진주인 것도 모르고 사는 그 영적인 무지함을 가진 사람 같지만 주님 하신 것만을 기억한다면, 그 주님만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생명을 얻어 살게 됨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짐승은 그 밥을 주는 주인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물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밥줄이 밥을 주는 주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시는 주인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닫는 사람은 절대로 그분을 놓치지 아니하고 그분의 은혜를 의지하며 그분이 공급하신 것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라 움직이며 살아갑니다. 그분의 은혜를 모르면 그분을 배신하며 사는 것입니다. 은혜 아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그가 찔림은 오늘 내가 지은 죄, 내일 지을 죄, 미래에 지을 죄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감당하셨다는 것을 알고 이 엄청난 사랑과 은혜를 받은 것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 귀한 것을 개와 돼지한테는 주지 아니하시지만 하나님은 가장 귀한 하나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마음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을 깊이 깨달을 때 우리가 주님을 닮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죄된 모습을 가졌을지라도 늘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찔림이 나를 위해서 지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이 사순절 동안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오늘 이 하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찔림, 그 십자가의 고난이 나를 위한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찔림, 그 십자가가 나의 죄로 인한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귀한 것을 알고 그것에 감사하며 그 삶에 맞는 거룩한 백성과 자녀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